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좀 전에 보셨던 파랑 핑크 나비들을 보시자마자 오늘도 나비가 날아오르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오늘의 액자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좀 어려우실 텐데 그럼 한번 말씀해보세요. 땡, 아닌데요. 딩동댕 정답입니다. 오늘은 지돌님의 영상들 중 복숭아들이 생각나는 액자들을 골라 액자를 해왔답니다. 어때요? 진짜 예쁘죠? 우와, 하나님 저랑 통하셨네요. 저도 복숭아 아이스티 완전 좋아하는데. 아, 자꾸 복숭아 아이스티 말하니까 먹고 싶다. 음, 편의점 것도 맛있긴 한데 이왕이면 카페에서 파는 복숭아 아이스티가 더 맛있지 않을까요? 아, 저한테 좋은 생각이 이렇게 된 거 아예 제가 카페를 차려야겠어요. 아, 뭐. 오, 드디어 지커피 뽀점 카페가 완성되었군. 그럼 이제 알바를 구해볼까나? 알바 구함 사이트에 직원 구한다고 올렸으니 이 직원 면접 보러 오겠지? 안녕하세요. 여기 알바 구하는 거 맞나요? 어, 역시 알바 구하는 사이트 일 위라더니 올리자마자 바로 면접 보러 오는군. 그, 응, 네, 나가요. 엥? 지쁜 언니? 엥, 김지뽀 네가 사장? 죄송한데 여기 알바 안 뽑아요. 저는 안 죄송하고 그리고 여기서 알바 안 해요. 치, 저희만 카페문 닫아요. 여러분, 공지해드린 대로 제가 어렵게 구한 포켓몬 빵 안에 띠부씨 캐릭터 이름 맞추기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띠부씨 리어 사실 저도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헐, 그런 깊은 뜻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터 띠부씨를 들어있을지 달아주세요.
아, 삐삐, 피조, 파라섹트 아닙니다. 우와, 마네드 캐릭터 이름들을 알고 계시는구나. 일빠 아닙니다. 꼬부기 아닙니다. 아, 저기 죄송한데 하나의 정답 하나만 인정됩니다. 젤리젤리님처럼 한꺼번에 정답을 여러 개 써주시면 안 돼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 힌트 드릴게요. 정답은 두 글자입니다. 그리고 보라색이요. 우와, 드디어 정답이, 엥? 어쩌지? 팬텀이 아니고 팬텀인데, 아, 주의사항에 오타는 안 받는다고 했는데 그냥 인정해드린다고 할까? 아니야, 그럼 다음에도 조금만 비슷해도 맞춘 걸로 해달라고 억지 부리시는 분들이 계실 테야. 에휴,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유치 아니고요. 전분, 아, 좋은 분 구하시라고요? 하하, 사실 정답이 나오긴 했는데 오타가. 우와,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팬텀입니다. 채연님, 김아람님, 식당찐뮤, 남지혁, 개주연님 오셔서 초코우유 받아가세요. 엥, 흰동이님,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주작이라뇨. 아니에요. 저 세 분 제 친구나 지인분들 아니고요. 그리고 진짜 팬텀 나온 거 맞거든요. 주작 아니라고요. 증거요? 아, 영상을 찍어두긴 했는데 손톱을 안 깎아서 미공개로 하려고 했는데 할 수 없군. 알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여드릴 테니 확인하시고 저한테 증거 없이 주작했다고 몰아가신 거 사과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 제가 어제 이벤트 공지에 올렸던 그 초코를 팍 맞고요. 우와, 드디어 띠부실 공개할 시간. 짠! 팬텀 당첨! 팬텀이 아니라 팬텀입니다. 그럼 빵도 한번 살펴볼까요? 오, 덮자마자 끈적끈적한 느낌이네요. 우와, 초코크림이 가득해요. 반으로 싹둑 잘라보겠습니다. 헐, 군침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흰둥이님 보셨나요? 주작 아닌 거 맞죠? 맞죠? 이제 저한테 사과하시죠? 흰둥이님, 엥? 그냥 나가셨네. 어휴, 아, 어제 늦은 시간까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자주 이런 소소한 이벤트를 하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지뽀야, 이리 와서 밥 먹으렴. 엄마가 아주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쫙 기절.
엄마, 엄마 왜 그러세요? 네, 정신 차리세요. 아니, 엄마가 쓰러지셨어. 깽개뽀 뭐라고? 엄마가 쓰러지셨다고? 야, 미키 얼굴이 기절. 언니, 지쁜 언니, 언니까지 왜 이래? 어, 뽀뽀야, 빨리 전화기 좀 가져와봐. 지뽀 언니 왜 전화기 여기 있어? 야, 무서워, 기절. 뽀뽀야, 뽀뽀야, 일어나. 아, 뭐지? 왜 다들 날 보고 기절하는 거지? 아, 빨리 일일구에 신고부터 해야 되겠다.
일일구 긴급 구조 요원입니다. 무슨 일로 신고하셨죠? 어, 꺄! 기절.
저, 저기요, 소방관님 정신 차리세요. 네. 어, 왜 다들 나만 보면 기절하는 거지? 설마 내가 너무 예뻐서 거울, 거울 어딨어? 거울 보는 중. 야, 뽀뽀야, 네 얼굴이 까맣게 변했잖아. 기절.